안녕하세요. 착한 설명충 모아요입니다. 모아요 채널에 가끔 있는 매 집권기가 찾아왔습니다. 그 영상 만드느라 온몸에 힘이 다 빠진 것도 있고 아크 파트 2 같아 보이는데 궁수라고 우기는 직업도 곧 나오고 무엇보다 테라버닝 기간이 돌아왔기 때문이죠. 저번 이벤트와 마찬가지로 테라버닝 캐릭터 2개 생성 가능, 여기에 버닝 서버에 메가버닝 캐릭터 2개 생성 가능, 게다가 전 계정이 2개, 뭘 키울지 고민만 해도 즐겁군요. 그러나 직업 고민의 즐거움은 무슨, 메똥꼬쇼 집권기 첫번째 직업은 팔라딘입니다. 제가 모전 3대장은 딱히 건드리고 싶지 않았지만 어쨌든 팔라딘입니다. 모험가 계열인 만큼 오랜만에 교수님을 불러보죠. 팔라딘? 팔라딘은 무슨 직업 이름을 2차 전직명으로 부르던 시절 페이지라고 불렸던 직업입니다. 문제는 3차 전직이 추가되고 나서도 워낙 유저 수가 적어서 그대로 페이지라고 불렸던 기억이 나네요. 3차 전직명은 나이트입니다. 허허, 진짜 생소하네. 팔라딘은 빅뱅 전 약해 3인방, 팔라딘, 불독, 신궁 등 일명 팔불신에 소속되어 있으며 불독이 미스트 사냥으로 재평가를 받은 시점엔 신궁, 섀도워와 비교당하는 비운의 직업이었죠. 빅뱅 전에도 팔라딘은 지금과 같이 속성 공격을 하는 전사 컨셉이었습니다. 그 시절엔 사냥터별로 속성을 따져가면서 사냥하면 데미지 측면에서 큰 이점이 있었기 때문에 쓰지도 않는 그지같은 스킬을 보유한 페이지 유저들은 환호했죠. 그런데 짜잔, 3차를 해도 1차 때부터 주구장창 쓰던 파워 스트라이크와 슬래시 블래스트로 사냥했습니다. 뭐 이건 히어로도 마찬가지였지만 어쨌든 당시 팔라딘은 3차 전직을 하면 새로운 공격기를 배웠고 속성 변화는 버프 형태의 스킬이었는데 문제는 속성 변환 상태에서 새로운 공격기를 사용하면 버프가 해제됐습니다. 때문에 3차 전직을 하고도 1차 스킬을 계속해서 사용할 수밖에 없던 것이었죠. 그래도 4차 전직을 하면 버프 해제를 방지하는 기술을 배우긴 하는데 3차 기술을 마음대로 쓴다고 좋아하는 직업이 있다? 옆집 히어로는 4차를 하고 괴물이 되었고 다크나이트는 3차부터 괴물이었죠. 결국 팔라딘은 남동사냥이 기똥차다는 거 말고는 다른 모전의 하위 호환으로 평가받아 매우 보기 힘든 희귀 직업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뭐 레드 패치 당시에는 괜찮아졌다는데 그 부분은 제 전공이 아니라서 유감이군요. 교수님 빠른 퇴장. 팔불신 중 불독은 예전에 키웠고 팔라딘은 이번에 키울 거고 남은 신궁은 부계정에서 달려보겠습니다. 그렇다면 팔라딘은 본계정에서 한다는 말이죠. 팔라딘을 굳이 본계정에서 키우는 이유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오케이, 테라버닝 팔라딘 육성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 전 예전에 버닝 서버에서 팔라딘을 키운 적이 있습니다. 레벨 152 모아요 팔라. 이 친구의 결말은 대충 예상이 가시죠. 쿨하게 삭제. 모아요 팔라딘.
Nope.
모아제 팔라딘.
Nope.
모아요 관라딘 메이플 월드로 출동. 메이플 로드는 관심 없으니까 빠르게 패스. 요즘 이벤트로 네오포스다 뭐다 본캐가 이벤트를 참여하면 마약 버프를 주더군요.
기왕 이렇게 된 거 그냥 링크 유니온 풀 세팅 해주고 오랜만에 행매 좀 해보겠습니다. 팔라딘이라서 행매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말이죠. 그리고 여기 화이트 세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까 삭제했던 레벨 152 팔라딘의 유산이죠. 기억할게. 바로 엘로딘으로 가서 사냥을 해줍니다. 그러던 도중 이 몬스터가 몽컬 등록이 되었네요. 내가 캐릭터를 몇 개를 키웠는데 이제 등록이 됐다고? 어쨌든 4분 만에 레벨 31을 찍고 머리 위에 떠있는 거슬리는 전구나 없애보죠. 아니 슈가야, 벌레는 알아서 잡아라. 뒤이어 2차 전직을 하러 왔습니다. 오래된 직업답게 전직을 하려면 아직까지 검은 구슬을 모아야 하죠. 빠르게 전직을 하고 삭제한 팔라딘의 유산을 입어봅시다. 그리고 이벤트로 주는 30제 무기까지 장착하면 미하일 같은 비주얼이 탄생하네요. 허허. 아, 잠깐 잠깐. 테라버닝 캐릭터는 테마 던전을 클리어하면 3차 전직을 바로 할 수 있는 레벨이 되기 때문에 지금 스킬 설명을 해야겠군요. 팔라딘은 2차 때부터 불, 얼음 속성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범위가 둔기가 더 넓어 보이지만 저거 구라 범위고요. 둘 다 똑같이 상하단 범위가 처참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사용해보니 예전보다는 범위가 쓸만해진 것 같더군요. 제 기억으로는 여기서 점프 공격을 하면 위에 몹이 안 맞았던 걸로 압니다. 이젠 대충 써도 위에 몹을 타격할 수가 있네요. 이 정도 상향으로 기뻐하는 게 좀 슬프네요. 또한 팔라딘은 속성이 다른 기술을 번갈아가며 사용하면 스택이 쌓이는 패시브가 있는데 데미지, 치유량, 공격력 증가에 피격 데미지 감소 효과까지 있기 때문에 육성 초반부터 속성 공격을 번갈아가며 사용하는 습관을 들이기는 무슨 더럽게 헷갈리네. 초반엔 저런 게 있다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음악마저 듣죠. 3차 전직을 빠르게 해줍니다. 팔라딘은 3차 전직을 하면 전기속성 공격기, 회복기, 그리고 예전에 비해 깜찍해진 위협을 배웁니다. 딱히 특별할 것 없는 스킬밖에 없어서 시큰둥하던 저는 엄청난 발견을 했는데 어퍼차지. 최근에 모험가 전사가 받은 윗점프입니다. 후딜이 좀 긴 것 같지만 윗점을 받은 게 어딥니까? 제가 모전이 본캐였으면 원기 형님을 향해 twerking을 동서남북으로 했을 것 같습니다. 헛소리는 그만하고 그 브금과 함께 하늘계단이나 가보죠. 하늘계단에서 레벨 76을 찍고 관출로 왔습니다. 이벤트 때문에 자리 구하기가 상당히 어렵더군요. 노자 30제 한손검으로 사냥하다 보니 원킬이 뜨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다리에 매달려서 작을 하려는 순간 아델 형님들이 등장해서 자리를 뺏을까봐 그냥 사냥하는 중이죠. 이때 등장하는 폴로 형님, 레벨 82에서 88을 찍었습니다. 돌아와 보니 토벤머리 히어로 형님께서 사냥 중이셨습니다. 힘내세요. 저도 히어로 경험자입니다. 추억의 매크로 사냥터인 C1에서 마저 레벨업을 해보죠. 레벨 91을 찍고 불속성 공격으로 푸른 켄타우로스를 잡아보겠습니다.
역시 속성 공격은 훌륭한 사냥법입니다. 금세 레벨 100을 찍었군요. 4차 전직을 빠르게 해주고 이벤트로 받은 블랙셋 중 무기만 강화를 해줍니다. 나머지 스타포스는 육성템으로 커버칠 수가 있기 때문이죠. 팔라딘은 4차 전직을 하면 성속성 공격기까지 배웁니다. 이로써 마법사도 불가능한 혼자 4가지 속성 공격을 하는 직업이 탄생하죠. 여기에 보스 주력기, 풀 짧은 전체 공격기를 배웁니다. 이 Sanctuary라는 기술이 없었으면 히어로만도 못한 사냥을 볼 수 있죠. 백제 육성템 착용하고 듀얼 파이렛을 잡으러 갑니다. 안 그래 보이겠지만 듀얼 파이렛은 불속성의 약점이 있습니다. 저의 좋은 영양 공급원이죠. 무시무시한 사냥 성능을 보여주는군요. 그리고 Sanctuary의 범위가 생각보다 엄청 넓습니다. 감동적이군요. 그런데 지금 타수를 보면 3대를 때리고 있죠. 속성 공격은 원래 5번을 때리는 기술입니다. 원인은 어드밴스드 차지라는 패시브를 안 찍어서 그런데 저는 이 기술의 존재를 시련의 동굴에 갈 때까지 모르고 있었습니다. 본 계정에서 캐릭터를 키워도 자체 똥꼬쇼는 계속되고 있죠. 자쿤 무기와 110제 육성템을 착용하고 사냥해보겠습니다. 상남자 특, 두 번 덜 때리지만 더 세게 때린다. 불속성으로 공격하지 않아도 one kill이 뜨는 우리의 갈라딘. 그 다음 몸파 두 판을 돌아주는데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한 판만에 레벨 124에서 130이 됐네요. 그리고 다음 판에 레벨 133 달성. 개좋은데? 레벨 130이 넘었으니 필살의 무스펠 세트를 착용해줍니다. 이번엔 특별히 무스펠 무기까지 토드를 해주죠. 드디어 5타가 된 팔라딘, 시련의 동굴에서 사냥해줍니다. 상향을 받았어도 처참한 기본 공격의 범위를 제외하고는 매우 만족스럽군요. 그리고 스토밍 등장. 실망을 시키지 않는 팔라딘, 마리수 못 채우고 퇴장. 커닝타워를 가기 전에 아이템 창을 봤는데 가지고 있던 루타비스 양손검에 착감이 붙어서 바로 착용할 수 있더군요. 토드해서 바로 착용해줍니다. 난 최강이다. 최강의 커닝타워 사냥을 보고 계십니다. 공격 범위가 안쓰러울 정도네요. Sanctuary의 하드 캐리로 꾸역꾸역 버티고 있습니다. 그래도 템이 괜찮아서 그런지 여유롭게 one kill이 나네요. 팔라딘은 레벨 140대 하이퍼 스킬로 무려 30초간 무적 상태가 되는 기술을 배웁니다. 팔라딘은 각종 데미지 감소 기술에 30초 무적 기술까지 보유했기 때문에 별명이 팔키벌레라고 합니다. 죽지를 않아요. 물론 상대도 죽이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다고 합니다. 레벨 150을 찍고 이벤트 루타비스 상자를 열 시간입니다. 설마 오늘은 잘 뜨겠지 양심이 있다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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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씨발. 저희 집 강아지 보드리도 고개를 저을 만한 추옵이지만 무기 빼고 착용해줍니다. 그래도 12성 루타비스 세트니까요. 팔라딘은 레벨 150을 찍으면 안 그래도 짧은 Sanctuary의 쿨을 더 줄여주는 기술을 배웁니다. 이로써 S급 전체 공격기를 10초마다 난사하는 망치맨이 탄생하죠. 그리고 몰랐는데 Sanctuary 점프하고 사용할 수 있더만요. 왠지 서서 얌전히 사용해야 할 것 같은 비주얼이길래 <laughs> 레벨 160을 찍으니 전체 공격기를 하나 더 배웁니다. 쿨이 좀 길길래 이상하다 했는데 알고 보니 bind라더군요. 훌륭해. 꼴보기 싫은 프리토를 어쩌다 들어갔는데 이런 게 떴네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조금은 부족하지만 정감 가는 현상금 사냥꾼.
정감의 뜻이 정 떨어져서 감자로 때렸다는 뜻인가? 어쨌든 훈장이 생겨서 좋네요. 사냥터 옮기기 전 기간제 루타비스 잠재 확인이라도 해봅시다. 도적 탄생. 도적 탄생. 그냥 똥. 실망시키지 않는군요. 팔라딘은 마북이 필요하기 때문에 코인샵에서 마북을 구해줍니다. 그리고 이것도 구입해줍니다. 저 몬스터라이프 하는 남자입니다. 사실 그렇게 특별한 건 아니고 안하면 손해예요. 꼭 하세요. 모든 준비가 완료됐으니 지방본 스타포스 지역으로 왔습니다. 주력기 2kill, Sanctuary 1kill 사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렙차가 줄어들자 1kill이 뜨는군요. 대똥꼬쇼에서 불독과 미하일도 1kill이 뜨긴 했는데 걔들은 완전 주력기가 아니었죠. 즉 팔라딘은 전설이다. 2배 쿠폰이 다 떨어져서 일요일 몸파 상자를 깠는데 1.5배 쿠폰만 2개 나왔네요. 팔라딘은 운도 전설이다. 레벨 181 드디어 버발로 왔습니다. Sanctuary는 여기서도 기똥차군요. 참고로 버발에 서식하는 몹들은 불공격, 전기공격에 약점이 있다고 합니다. one kill이 나지 않으면 성속성 공격을 잠시 봉인해두고 번개 공격과 안 쓰던 불공격을 번갈아 사용하면 꿀이겠죠. 레벨 190 달성 헤이븐 꿀을 빨아준 뒤 자본이 은근 들어갔기 때문에 오랜만에 헤이븐 밥값을 해줍니다. 개인적으로 이 헤이븐 주간캐를 수행할 때마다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깝치지 말고 사냥이나 할걸. 버발로 돌아가기 싫었던 저는 기계무덤 3에서 사냥을 했죠. 반시계 방향으로 돌면서 이곳에서 Sanctuary를 쓰면 다음 바퀴 때 쿨이 딱 맞아서 편하게 사냥했습니다. 근데 사실 버발 사냥이 더 빠른 것 같긴 해요. 레벨 200 달성. 빠르게 5차 전직을 해줍니다. 팔라딘은 5차 전직을 하면 1대1 집중 지원 버프, 유사 서펜트, 무식하게 센 속사용 극딜기, 망치 던지기 등을 배웁니다. 템이 괜찮으니 이지 시그너스 정도는 요리할 수 있겠죠. 각종 버프 쓰고 bind 걸고 극딜기. 극딜을 시전하는 순간 시그너스가 잡몹을 소환하지만 금방 녹여버리는 팔라딘 클래스. 또한 극딜기에 댐강까지 달렸네요. 문제는 이 망치맨이 극딜기 말고는 평딜이 없다고 합니다. 유사 서펜트와 보스 주력기로 피를 깎아보죠.
A few moments later.
팔키벌레다 뭐다 하지만 다크 제네시스 앞에서는 평등합니다. 그리고 극딜기 쿨이 다 돌았네요. bind 걸고 극딜 키 다운 스킬인 걸 망각하고 바로 취소하는 모아요. 망치를 명치에 꽂아 마무리를 해줍니다. 그리고 노멀 루타비스도 빨리 돌아주죠. 루타비스? 이제 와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팔라딘은 극한 돌파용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본계정에서 키운 것이고요. 여기에 얼티링을 착용해서 카르토리용 캐릭터로 생각 중입니다. 얼티링이란 잠시 동안 스공을 200만으로 변환시켜주는 링이죠. 이 팔라딘은 대똥꼬쇼로 육성한 캐릭터 중 메소를 가장 많이 투자한 캐릭터입니다. 메리니식 사카 4 반레온 착용식이 있겠습니다. 사카 5에 맞출 돈은 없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9억 주고 산 눈물의 얼티링 착용. 저같은 메리니에게도 이런 날이 오는군요. 극한 돌파 캐릭터는 특별히 레벨 200 이후에 영상도 제작 예정입니다. 기대해주세요. 총총.